예, 안녕하세요. 미국에서 잘나가는 술의 제키변입니다. 오늘은 allocated 된 바를 하나가 더 들어왔는데, penelope, 여기에 이제 penelope 토까지라고 하는 술인데, 도수가 53도고 가격은 제가 이거 100불 받거든요. 근데 이제 이 토까지가 이제 무슨 이 토까지라는 게 그 헝가리의 그 상당히 유명한 그 디저트 와인이래요. 그래갖고 이 위스키도 이 디저트 와인이 보통 이제 약간 단맛이 나거든요. 그래갖고 이 위스키도 맛이 좀 달다고 하더라고요. 그 디저트 와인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제 잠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게 디저트 와인이거든요. 포로 와인이라고 이렇게 하는데, 이 일반 와인에 비해서는 맛이 조금 달고 도수가 약간 높아요. 한 15도에서 20도 보통 그 사이에 많이 있는데, 이 디저트 와인도 미국 사람들이 많이 디저트 먹으면서 많이 마시는 그런 와인이에요. 오늘은 그럼 저기 그 penelope에서 나온 토까지라고 하는 그 와인을 제가 보여드렸고, 이따가 제가 제육볶음을 갖다 한번 만들려고 하는데, 제가 이제 실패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제육볶음 만들 때. 근데 우연히 그 SNS에서 뭐 100만 명 이상이 본 그 레시피가 있다 그래서 그거 제가 한번 따라해 봤더니 맛이 상당히 잘 나왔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거 한번 제가 이따 한번 만들 때 한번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따가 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그 제육볶음을 갖다가 이제 만들려고 왔는데, 양념을 하려고 일단은 그 돼지고기 600g 기준으로 해서 여기다가 제가 한 20분 전에 그 간장 2스푼하고 설탕 2스푼을 미리 넣고 밑간을 갖다가 지금 해놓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20분 지금 지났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양념을 갖다가 넣는 걸 갖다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SNS에서 되게 인기가 많았었던 그런 양념이라서 이거 그대로 했는데 맛있게 나왔어요. 그래갖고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. 먼저 소주 한 스푼으로 3스푼, 3스푼 넣고 3스푼. 그 다음에 마늘 한 숟갈, 마늘 한 숟갈 이렇게 넣으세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 2스푼, 하나, 2스푼. 그 다음에 고추장 2숟갈, 고추장 2숟갈, 하나, 둘. 그 다음에 설탕 2숟갈이요. 설탕 2숟갈.
그 다음에 굴소스를 갖다가 한 숟갈, 굴소스 한 숟갈. 그래갖고 이래갖고 이제 비비면 돼요. 이렇게 해갖고 그래갖고 재놨다가 이거 이제 한 몇 시간 재놨다가 이제 먹을 때 이거 끓이면서, 아, 저, 프라이팬에다 볶으면서 그때 한 중간 정도 익었을 때 양파 자른 거하고 그 파 자른 거 그걸 갖다 넣어갖고 이렇게 볶으면은 상당히 맛있어요. 꼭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